안녕하세요 여러분, 솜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먼슬리 노트가 앞에 있죠? 바로 일월 먼슬리를 꾸며보려고 영상을 켰어요. 벌써 한 달이 지나갔네요 여러분, 그쵸? 십이월은 제가 갤럭시탭 다꾸 올리느라고 종이 먼슬리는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그냥 간단하게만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꾸몄어요. 와글와글하게. 그래서 일월도 와글와글하게 꾸며보려다가 조금 다른 방법으로 꾸미면 더 재밌지 않을까 해서 오늘 또 새로운 방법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날짜는 제가 그때 보여드린 올올리데이 날짜 스티커를 미리 제가 붙여놨어요. 이게 붙이는 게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먼슬리를 꾸며볼 건데 제가 이런 종이 먼슬리를 한 권 더 샀잖아요. 미니로. 이거를 이렇게 꽂아서 앞에다 두고 얘를 보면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 먼슬리잖아요. 그래서 새해 스티커가 쓰고 싶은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새해 스티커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람찌님 것도 있고 이게 핑루님 것도 있고 소스티커는 두신님 것도 있고 뭘 써볼까요? 이게 지금 하울로 나갔어야 되는데 아직 하울로 못 나가서 새로운 스티커들이 앞에 이렇게 꽂혀져 있거든요. 이 친구들로 써볼게요. 이 한 살 더 먹은 이게 귀엽거든요. Hello 이천이십일을 써주고 싶어서 이 친구들을 여기다 붙여줄게요. 풍등을 날려줍니다. 음, 너무 귀엽다, 그쵸? 그리고 나서 이 앞에다가 Hello 이천이십일을 써줄 건데 제가 요즘 잘 쓰는 이널 제품으로 써줄 거예요. 색깔은 빨강이랑 색깔 좀 합쳐서 붙여보고 싶은데 뭐가 어울릴까요? 검정색에 빨간색을 쓸게요. 검정색 Hello에 빨간색 이천이십일을 쓰겠습니다. 이렇게 떼서 붙여볼게요. 제가 일부러 이거 January를 안 붙였거든요. 이 알파벳 스티커로 January 써주려고 했는데 Hello 이천이십일을 썼으니까 January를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요렇게. 너무 귀엽죠 벌써. 그리고 이제 꾸며볼 건데 제가 이번에 새롭게 좀 꾸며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좀 대표되는 날짜를 이 테두리 있는 숫자로 위에 덮어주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일 일은 일월 일일이니까 포인트를 주고, 그리고 사 일, 칠 일, 십일 일, 이렇게 제가 뭘 했거나 맛있는 걸 많이 먹었거나 하는 날을 이렇게 표시를 대표적으로 해줬어요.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한번 꾸며볼게요. 일월 일일은 진짜 새해 첫날이잖아요. 누가 한 살을 더 먹었단 말이죠. 이렇게 먹는 스티커를 <laughs> 붙여줄 거예요. 정말 단순하죠? 이게 어디 스티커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귀여워서 샀거든요. 축하하는 이런 스티커를 붙여줍시다. 좀 하루하루씩 채워보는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오늘 주된 꾸미기 재료는 데일리라이크에서 나온 이 스티커들로 꾸며줄 거예요. 제가 이 스티커를 사놓고 많이 안 썼더라고요. 이렇게 많이 사놨는데 얘네를 위주로 먼저 꾸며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먼슬리에 사놓고 잘 안 쓰는 스티커를 이용하면 조금 쉽게 꾸밀 수 있어요. 이 일날은 딱히 뭐가 없었고 삼 일은 피자나라 치킨공주를 먹었거든요. 제가 요리 스티커를 잘 안 사다 놓는 게 매일 먹어서 그럼 매일 써야 돼가지고 잘 안 사다 놓거든요. 그래서 음식 스티커가 많이 없어요. 오늘은 바인더 한 곳에서만 다 해결을 할 거예요. 여러 바인더 꺼내기 귀찮으니까. 여기 밤토리님 먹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피자랑 붙이기 전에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을 해볼게요. 뭐가 없는 날에는 마스킹 테이프 이용이 최고 아니겠습니까? 요거는 소분받은 거라서 정보가 딱히 없어요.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다 알려드리는데 소분받은 거는 대부분 정보를 몰라가지고 이번 먼슬리도 꽤 걸리겠죠? 삼 일에 피자랑 치킨! 치킨을 이렇게 바꿔줬고 먼슬리 도구 이렇게 형광펜을 납작하게 해서 그으면 점선을 그릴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줘볼게요. 그리고 사 일은 이날은 또 치킨 너겟에 <laughs> 맥주를 마셨네요. 먹기만 하나 봐요, 저는. 진짜 집에만 있으니까 먹기밖에 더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날은 키보드 시킨 게 불량이 와가지고 조금 짜증이 났던 날이었거든요. 아, 이거를 사가 아니라 삼으로 바꿔야겠다. 이날이 더 뭘 많이 했어. 이날은 좀 대체적으로 화가 많이 난 날이어가지고 가운데 그냥 얘 하나 박아줄게요. 오 일은 별거 없었고 육 일도 별게 없었어요. 그래서 스티커로 꾸며줘 볼게요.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먼슬리 어떻게 꾸며야 될지 모르겠어. 이번 먼슬리도 영상 한 시간 찍을 것 같아요. 이미 글렀어, 이미 글렀어.
이날 키보드가 도착했으나 교환해야 하는 날이라서 이렇게 연달아서 일기를 써줄게요. 하나의 집처럼 꾸며줘 봅니다. 이거 진짜 유용해요. 그리고 칠 일에는 눈이 엄청 왔어요. 눈이 엄청 왔으니까 하늘하늘한 마테를 붙여봅시다. 저는 밑에다가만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바인더 한 권에서 해결을 하려고 했는데 눈 오는 스티커는 시즌이라서 다른 바인더에 있는, 아 아니다. 작년에 쓰던 실은 맨 뒤에다 놨거든요. 요게 있어요. 눈 오는 거. 눈 굴리는 아이랑 눈사람 친구를 붙여줄게요. 아니야. 눈사람 친구를 붙이고 또리한 친구를 붙여줄까요? 이 친구를 붙여야겠다. 눈이 펑펑. 올 겨울은 진짜 눈이 엄청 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나서 여기 눈을 그려줍니다. 망한 것 같다. 어떡하지? 눈을 그리는 게 아니, 아니었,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잘못된 느낌이 드는 것 같은 거는 기분 탓이겠죠? 팔 일은 라면을 먹었어요. 오늘은 주제별로 하루하루 있었던 일을 꾸며주는 거라서 조금 심플한 먼슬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붙여줄게요. 그리고 구 일은 제가 인간극장 유튜브로 보는 거에 빠져가지고 인간극장을 또 새벽까지 봤거든요. 누워서 폰으로 보는 저 같은 느낌의 이 친구를 붙여주고 언 스티커를 이 위에 이렇게 붙여서 그 위에다가 일기를 간략하게 쓸 수 있게 하고 싶어서 비슷한 색감의 연한 친구를 조금 작긴 한데 얘보다 더 큰 원 스티커는 없어가지고 이렇게 가운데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이 핸드폰같이 생긴 <laughs> 모양도 하나 붙여주고, 그리고 십 일은 쇼핑을 했습니다. 쇼핑은 스티커가 있던 것 같은데 쇼핑 스티커도 다 썼나봐요. 아, 여기 장바구니 스티커 있거든요. 장바구니 스티커를 바깥으로 나가게 붙이고 이 바람 인형 스티커가 있길래 얘를 다 껴주고 싶은데 되게 길구나. 밖에다가 그냥 껴 나오게 해서 얘 이렇게 포인트로 넣어줍니다. 블루베리, 오렌지 이렇게 넣어주고 안에 얇은 마테가 얇은 마테 있다.
한 칸씩 꾸미는 형식이 되게 오래 걸리네. 필요할 때만 말을 해야겠어요. 편집하기 힘들면은 안 돼요. 확실히 마테는 위아래로 달아줘야 좀 귀여운 것 같아서 위아래로 달아줍니다. 그리고 다음 아, 세 번째 바인더에 쓰다 남은 스티커들도 모여있어서 아주 딱입니다. 뜨개질 시작을 한 날이었어요. 커버 만든 날. 십이 일, 십이 일을 또 먹었는데 제가 빵을 먹었거든요. 빵 스티커가 있으려나? 옛날에 사둔 건데 이런 스티커가 있길래 이거를 여기다가 붙이고 데일리 스티커에서 여기도 식빵 스티커가 있네. 쟤를 붙여줄게요. 여기다 크게 브레드라고 그냥 써줄게요. 그리고 십삼 일 날은 촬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게 있어요. 이 촬영하는 룸투어는 아니지만 셀카봉을 붙이는 게 더 나을까요? 이렇게 그냥 두 개 다 붙여버릴까요? 고민이네. 이날은 또 간식을 왕창 사왔어요. 음, 마스킹 테이프를 또 써봅시다. 그리고 걸어가는 느낌을 내기 위해. 십오 일은 편집을 끝냈고 엄마랑 좀 긴 얘기를 했어요. 제 방에 대한 어떠한 얘기들을 해서 침대에 누워있는 스티커가 미니 방을 하나 만들어줍시다. 십육 일은 제가 밤을 샜어요. 그 브이로그에 있던 그날이거든요. 브이로그 찍은 거를 또 하나의 옆으로 이어지는 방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요. 강추. 수아뜰리에 제품입니다. 오, 십칠 일은 런닝맨 보고 아주 재밌어한 날이에요. 누워서 티비 보는 티비 모양의 스티커가 없어서 제가 그냥 만들어 보겠습니다. 망치면 어떡하지? 무서워. 조금 찌그러진 <laughs> 티비가 됐지만 또 어느 정도 모양만. 이따가 런닝맨 써줄게요. 오, 이제야 네 번째 줄을 향해 갑니다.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아직도. 십팔 일은 바인더 정리를 했어요.
바인더 정리를 한 거를 뭐 스티커가 <laughs> 있을 리가 없, 없으니까 문구류를 붙여서 표시를 해줄게요. 그리고 십구 일은 제가 여기저기 완전 갔다가 막 난리를 피웠던 날이거든요. 책도 사고 커피도 사고 이래가지고 진짜 좀 바빴던 날이어서 차를 붙여주고 바빴던 경로를 이따가 써줄게요. Let's go. 이십 일 날은 되게 구매를 많이 한 날이었어요. 이렇게 붙여주고 이십일 일도 딱히 뭐 한 거 없이 그냥 스티커 정리하고 이런 정도라서 같이 연결해서 붙여줄게요. 이십이 일은 저에게도 첫 수익 메일이 온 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난리치는 친구들을 붙여봅시다. 이번에 보라색으로. 또 이어서 이십삼 일도 이날은 조각하울에 나올 건데 오랜만에 오 퍼센트 스티커 쇼핑을 하러 간 날이에요. 해피한 스티커를 진짜 오랜만에 초코맘도 만나고 즐겁게 쇼핑을 하고 왔던 날이어서 이 문구류 스티커를 붙여줄 겁니다. 한 칸씩 꾸미는 거 재밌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요? 이렇게 오래 <laughs> 걸릴 일인가? 그다음에 이십오, 일월이 또 끝나가는 점이죠. 그리고 이때부터 또 다른 취향 스크랩 다꾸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거를 스티커로 표현할 방법이 없으니까 이 고양이 친구를 붙여서 포인트를 줄까 봐요. 너무 <laughs> 귀여워. 이 친구가 딱 이 칸, 칸 크기에 맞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메모 패드를 선을 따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이, 살짝 어긋났다. 밑에다 가림용으로 해줄까 봐요. 이렇게 새로운 무언가에 빠졌다는 신호를 줍니다. 이십육 일도 바인더를 정리했네요. 바인더 정리를 왜 이렇게 많이 한 거야? <laughs> 마스킹 테이프를. 이거는 프롬예님 거일 거예요. 이것도 번개장터인가? 어디서 소분으로 사가지고 얘는 가운데에다가 붙여서 또 다른 포인트를 줘봅시다. 아, 한 칸씩 하는 거 너무 재밌는데 너무 오래 걸려. 근데 한 칸씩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죠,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해도. 한 칸씩이 좋은지 이렇게 와글와글이 좋은지 의견을 주세요. 이런 식으로 스티커 뒷배경을 만들어주고 이십칠 일은 우체국을 다녀왔습니다. 이게 칠삼일 거였나? 어디 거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생각보다 먼슬리에 쓰기 좋더라고요. 다른 데보다. 이십팔 일 캔들 선물을 받았는데 이거를 캔들 스티커가 있나? 캔들 디퓨저 느낌의 스티커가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마스킹 테이프로 브랜드처럼 또 날짜가 뜯어질지 모르겠는데 어우, 종이까지 다 뜯어졌어. 종이까지 다 뜯어졌지만 그냥 위에 이렇게 덮어줄게요. 어쩔 수 없어. 가운데다 잘 옮겨준다. 이십구 일은 윤스테이에 제가 또 요즘 빠져가지고 보고 있어요. 그런 요리하는 느낌으로. 삼십 일은 알라딘 중고서점을 또 다녀왔어요. 여기 책, 책 모양이 많아서 이게 진짜 먼슬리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이 스티커. 제 옆에다 이렇게 붙여줍니다. 마지막 삼십일 일은 투움바 라면을 해먹었어요. 제가 이 스티커에 스파게티 같은 애가 있어서 얘를 얹어주기 전에 마스킹 테이프로 뒤에 배경을 만들어줄게요. 오늘 새벽도 바람이 많이 부네요. 창문이 흔들거려요. 일자가 아니야. 이것도 일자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테이블에서 라면 먹는 애처럼 그려야겠다. 지켜보는 돼지 친구. 이게 저면 이게 제 동생이에요. <laughs> 제가 먹는 거 보고 해달라고 해서 이날 해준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 달치 먼슬리를 꾸며봤어요. 아직 일기는 쓰기 전인데 하루치씩 꾸미니까 또 새로운 것 같아요. 일기를 우선 쓰고 그 다음에 빈 곳을 좀 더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글씨까지 다 써줬습니다. 글씨 써주고 나니까 되게 깔끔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이렇게 와글와글 하는 것보다는 이게 조금 더 깔끔하고 귀엽지 않나, 이렇게 포인트 날짜도 주고 그날 하루하루에 맞게 꾸미려고 좀 노력을 했던 것 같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다른 방법으로 다이어리를 꾸밀 수 있어서 저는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원래는 뽀짝이를 좀 더 붙여주려고 했는데 여기까지만 붙이는 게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슬리 다이어리 꾸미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